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한신기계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졸속 계약건의 원전산업주들의 하락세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한신기계도. 자, 근데 우리가 그 한신기계를 지금 볼 때 그래도 다른 그 대형 원전주들이랑 좀 틀린 점은 미리 이미 하락을 했다는 거죠. 네, 그죠? 네, 그런 부분의 강점은 존재합니다. 그렇다면은 좀 더 다른 시각으로 봐야 되지 않겠느냐. 네, 이런 시각도 존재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런 부분들 한번 알아보고요. 그리고 한신기계가 그 반기 보고서가 나와서요. 네, 그 건에 따른 중요한 수치, 네, 이런 것들은 어떻게 연관이 되겠느냐. 이걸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반기 보고서도 제가 분석을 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대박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게 핵심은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 정도가 내년 영업이익이 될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이런 가능성이라면 우리가 10배 아니라 뭐 5배, 4배 영업이익이 증가한다 하더라도 이 종목은 해볼만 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꼭 대박주 공략하셔서 큰 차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신기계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전주가 하락해서 한신기계도 어렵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궁금한 점도 많으실 거예요. 많으실 거고요. 그리고 수급이나 이슈에 따라서 이게 그 급격히 변동할 수 있는 한신기계의 주가입니다. 시총이 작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장중에, 오늘 이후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신기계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네, 문자를 꼭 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 두산 에너빌리티라든가 이 원전 대표 주자들이 폭삭 내려앉았습니다. 물론 막판에 상승, 낙폭을 축소하기도 했지만 아직 힘든 모습인데요. 자, 본격 하락을 한 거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이틀 된 거죠. 그죠? 네, 하지만 한신기계는 이미 6월 중순부터 하락의 사이클이 나타났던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제 미리 매를 맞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아시겠지만, 결국 이제 졸속계약건에 대한 문제점들이 나타났는데, 이것의 그 약점을 커버할 수 있는 재료들이 이제 나오기는 나올 겁니다. 네, 그렇지만은 아직까지 그 졸속계약에 대한 반전은 시간이 좀 소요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볼 때 한신기계는 기본적으로 원자력 발전소 원천기술 보유권도 건이지만은 기본적으로는 공기 압축기 건이란 말이에요. 공기 압축기 제조 1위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산업 자동화건에 대한 모멘텀이나 다른 섹터의 모멘텀도 작용이 될 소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전 쪽으로만 우리가 한신기계를 굳이 지금 상황에서는 볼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요번에 그 반기 보고서 나와가지고 제가 쭉 점검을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뭐 물론 유동자산은 작년 말보다 좀 감소를 했죠. 예, 그렇기는 합니다만은 아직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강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유동부채 160억 대비해가지고 유동부채도 이번에 꽤 줄었어요. 작년 연말에 비해서. 그죠? 유동자산이 그리고 유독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신기계는 재무적으로 최대의 강점을 갖고 있어요. 중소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이 건의 모멘텀이 일단 존재하고요. 네, 물론 손실은 좀 봤습니다만은 이런 부분들이 아직 좀 아쉽습니다. 영업손실이. 하지만 당기순이익은 냈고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반기보고서상으로는 재무적인 면에서 큰 하자가 절대 없습니다. 실적은 좀 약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미 내린 주가를 더 크게 내릴 그런 상황은 좀 아닌 듯 싶어요. 다만 지금은 우리가 바닥을 완전히 구성을 했다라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우리가 바닥을 잡는 것이 한번 들어올렸다가 또 한번 누르고 뭐 이런 쌍바닥 형태로 만든다든가, 아니면 여러 번 바닥을 만들어서 다시 올라오는 그런 패턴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1번이나 2번은 아니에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는 좀 위쪽으로 들어올리면 좀 단기 매매를 하는 게 좋습니다. 단기 매도를 해서 밑에서 잡고 평균 단가 떨어뜨리고 그렇게 하다가 자리가 잡히면 그때는 길게 가야죠. 선 단기 매매, 그 다음에 후에 길게 가는 매매, 이런 패턴으로 가는 게 지금으로서 한신기계는 최적의 대안 같습니다. 그래서 이 타점이나 타임은 제가 오늘 이후 장중 상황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적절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요 전번으로 한신기계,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실시간 정보와 판단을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베스트 매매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아요. 한신기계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대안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작은 도움이나마 지속적으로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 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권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